네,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 칠월 육일 일요일이죠. 아, 칠월 첫째 일요일입니다. 그리고 칠월 일일 날짜로 아마 전국의 모든 해수욕장이 어, 개장을 했을 겁니다. 어, 여기도 보면 지금 여기가 임랑해수욕장입니다. 임랑해수욕장, 어, 갈맷길 일 다시 일 구간 시작점이죠. 어, 시작 인정대는 좀 더 밑으로 내려가야 있는데, 어, 일단 바닥 구경 좀 하고요. 어우, 정말 이거 뻥 뚫리죠. 그리고 여기 보니까 <clears throat> 라이브 해가지고 정훈이, 김태화 꽃밭에서 정훈이 가수? 가수? 근데 김태화라는 이름은 뭐 약간 생소한데요. 아무튼 지금은 어, 아홉 시, 오전 아홉 시, 제가 지금 일곱 시 정도에 차량에서 난, 집에서 나와가지고, 어, 지하철 일 호선 타고 교대역에서 내려가지고 교대역에서 다시 동해선 걸어 타고 여기 좌천역입니다. 좌천역까지 와가지고, 어, 또 오늘도 일단 뭐 초행길이다 보니까 뭐 잘 길을 잘 몰라서 뭐 좀 헤매, 헤맸다고는 할 수 없는데, 분명히 제가 검색을 하니까 카카오맵으로 검색을 하니까 좌천역 바로 앞에서, 출구 앞에서 삼십칠 번을 타면 바로 한 코스밖에 안, 안 된다고 해가지고, 어, 거기서 기다렸는데 한 이십 분 넘게 기다렸죠. 그래서 차를 삼십칠 번을 탔는데 어, 어, 조금 이상하더라고요. 한 코스만 가면 된다고 했는데, 어, 뭐 타니까 바로 다음 정류장이라요. 어, 그리고 이상해. 그래서 <laughs> 기사, 기사님께 여쭤봤더니 반대로 탔다고. 아, 그 저도 희한해가지고, 아니 분명히 지도에서 분명히 그 위치에서 타라고 했는데, 그리고 거기가 그 회전교차로라고 해야 되나? 그런데 이제 일방통행이었습니다. 일방통행. 그러니까 반대 방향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니었어요. 설마 아니 그 거기가 뭐 양쪽 방향 삼십칠 번이 함께 정차를 하는 것도 아니었을 것 같은데, 어, 설마 그러나? 그런 데가 있습니까? 어, 모르겠어요. 하여튼, 하여튼 그래 뭐 그래가지고 다시 또 한 이 킬로미터 좀 넘게 걸어왔습니다. 아, 그 뭐 어쨌든 그 보다시피 오늘도 날씨 좋습니다. 이거 저기 날씨가 어, 그래서 오늘은 좀 각오를 하고 나왔습니다. 이, 특히나 오늘은 또 이 해안선 따라서 쭉 그 송정까지, 계획은 송정까지인데 송정까지 여기서 거리가 딱 그 저기 저 뭡니까, 코스로만, 일 코스로만, 정규 코스로만 정확하게 따라가더라도 이십칠 킬로미터거든요. 그러면 뭐 가는 길에 보면 뭐 좋은 곳이 많아요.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이제 그 해동 용궁사도 있고, 어 예전에 한 십 년, 아, 십 년까지는 안 됐다. 한 팔 년, 구 년 정도 전에 제가 해동 용궁사를 한번 갔었는데, 약간 뭐랄까요, 그, 그 바로 바다, 바다죠, 바로. 그런데 그 당시에 제가 느꼈던 거는 뭐였냐면은 약간 그 일본풍의 사찰 같은 느낌이 조금 들었어요. 처음에 들어가는 입구 쪽에. 제가 뭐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도 모르겠는데, 아무튼 해파랑길, 해파랑길. 아무튼 어 그래서 하여튼 그 오늘 상, 상황을 보고 뭐 이십칠 킬로미터 그리고 평지이기 때문에 이 솔직히 이거 저기 햇볕만 이렇게 따갑지만 않으면 뭐 가볍게 할 수, 걸을 수 있는 거리거든요. 그런데 이제 보다시피 지금 워낙 지금 햇빛이 따갑고 지금 아홉 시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기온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 하, 여기가 행정봉사실. 여기 보시면 해파랑길 이 다시 사 코스. 여기서 이제 어디까지냐? 저 진화해수욕장까지 간절곶을 지나서. 그래서 이제 이 길도 그 어쨌든 이게 어 통일전망대로부터 육백칠십칠 점 구 킬로미터, 통일전망대까지 육백칠십팔 킬로미터, 해맞이공원으로부터 구십이 킬로미터. 아무튼 오늘 여기, 여기서부터 쭉 따라서 내려갈 겁니다. 그리고 이번 해파랑길 역시 오륙도 해맞이 공원에서부터 오륙도 해맞이 공원에서부터 강원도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이 쭉 보시면, 아, 이게 어, 그냥 이 길 따라서, 그 제가 말씀드렸듯이 채, 지금 어, 일 박을 하지 않고 최, 제가 봤을 때 최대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마 경주 정도, 여기 감포 정도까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태화강까지 이제 동해선이 가니까. 아무튼 일단 이거는 뭐 다음 얘기고, 음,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, 인증대가 잠깐만요. 여기 어, 주차장 좀 밑에 벌써부터 일일구 구조대 위치 자리 잡고 있네요. 어디 보자. 음, 위치? 그만. 인정대가 어디 있을까? 어, 해파랑길. 어, 어, 어. 저 앞에 보는 저기가 아마 고리 원전인 것 같죠? 저 앞에. 잠깐만, 잠깐만. <clears throat> 임랑해수욕장 개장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. 가만있어. 그나저나 어이씨, 어딨지? 요 근처쯤인 것 같은데. 어, 드론 비행 금지구역. 아마도 저 원전 때문인 것 같죠? 기간시설이고 하니까.
음, 음, 잠깐만. 어, 어? 어디까지 가지? 어디 보자. 어, 시작점이 해파랑길. 어디, 어? 어, 요 근처가 맞을 것 같은데요. 시작점이, 시작 위치가. 아, 아, 저기 갈맷길 안에도 나오네요. 바나나보트 타는 곳. 기장군 장안읍 임랑해안길 십사 다시 일 임랑해수욕장. <clears throat> 잠깐만, 박태준 기념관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박태준인가? 포스코 포항제철? 기장 관광 안내도. 에, 보시면 달음산, 죽도, 일광해수욕장, 장안사 계곡, 홍연폭포, 소학대, 시랑대, 임랑해수욕장.
여기 보시면 해동용궁사 송정해수욕장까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에서부터 쭉 뭐 한 이십칠 킬로미터 됩니다. 갈맷길 안내도. 아, 여기 있네요. 시작점. 갈맷길 일 코스 시작점. 도보 인정대 일 다시 일 구간 시작. 아, 임랑해수욕장. 임랑지구 지진 해일 대피 안내. 쓰나미, 쓰나미. 저기 원전도 보이네요. 돔. 저기 아예 안에 들어가서 <clears throat> 아, 이게 테트라포드 쭉 쌓아놓고 뭐 있어가지고 전망을 좀 가리긴 하는데, 예, 마지막입니다. 어, 어이, 이거 쓰레기 보세요, 쓰레기. 어, 정말 참, 에휴, 이 쓰레기들. 저런 쓰레기 버리는 인간들도 다 쓰레기겠죠, 쓰레기. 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, 갈맷길 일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임랑해수욕장, 벌써부터 저기 물놀이 하고 있네요. 음, 음, 음. 저 아저씨는 그러는 게 여기가 뭐 수심이 뭐 한 오, 육십 센티미터, 일 미터도 안 되나 보네요. 뭐 무릎 정도까지밖에 안 오는 거 보니까. 그게 참 아쉬운 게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제가 헤엄을 칠 줄 모르니까, 아, 예를 들어서 헤엄을 칠 줄 알면 뭐 지금 같은 날씨에 그냥 한번 훌러덩 벗고 물속에 들어가 볼 수도 있는데, 뭐 그러지, 물론 이제 또 해수욕하고 나면 이 물로 씻어야 되니까 약간의 불편함이 있습니다만은, 음. 아무튼 다시 시작점으로 왔습니다. 시작점.
여기가 기장군청이죠. 저번 주에 마무리했던 곳. 자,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 점 오 킬로미터가 네 시간, 아니, 아무리 그래도 십일, 십일 점 이 킬로미터를 걷는데 네 시간이 걸리면 좀 산도 아니고 너무하지 않습니까? 십육 킬로미터 다섯 시간, 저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일단 떠나보도록 하죠. 어, 여기 처음 나오는 표식입니다. 이거, 이거 뭐야, 뭐. 쭉 따라서 가라. 갈맷길 가는 길 이쪽입니다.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종점 갈맷길. 아, 수심이 아주 얕, 얕, 얕네요. 임랑해수욕장 안녕.
이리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올라가네요. 기장군 자전거길. 역시 늘 말씀드립니다만, 아, 부산만큼 어, 뭐랄까요, 경치가 좋고 어, 살기 좋은 곳도 별로 없습니다. 물론 요즘 그 뭡니까, 무슨 기업도 많이 없고 뭐 그런 것들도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시피 큰 강이 바로 옆에 있죠. 바다도 바로 옆에 있죠. 또 그 산도 많이 있죠. 그러니까 마음만 먹으면 뭐 하루에 산도 보고 바다도 보고 강도 보고 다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 지금 여기 이, 이 코스는 해파랑길, 갈맷길 일, 갈맷길 이 코스, 그리고 해파랑길. 근데 지금 저는 해파랑길은 지금 역으로 걷고 있는 겁니다. 시점이 오, 육 도. 일단 갈맷길을 다 돌고 거제를 다 돌고 어, 부산 강서구도 다 한번 돌고 난 다음에는 <clears throat> 요 해파랑길, 다시 임랑해수욕장에서부터 쭉 해안선 따라서 한번 해볼 만은 하죠. 어디까지 당일치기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보는 것도 재미죠, 재미. 어, 말씀드렸듯이 동해선이 어, 태화강까지 가니까 어, 여기서 아마 태화강 그 간절곶 넘어서 가, 가, 그까지 뭐 한 이틀 정도 걸리는가? 두 번 정도? 아, 그, 거기서부터 감포 정도까지. 예, 아마 제가 보기에도 경주 감포 정도까지는 당일치기로 갔다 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감포에서 간, 그, 뭡니까, 여기. 호미곶까지, 호미곶까지, 그것도 뭐 하루 코스 정도? 아마 그 예전에 여행할 때 감포에서 호미곶까지 하루 만에 갔었나? 중간에 한번 쉬었나? 그 정확하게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휴가를 왔나 보네요, 가족이. 펜션. 아, 아, 일단 어, 오늘 첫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어차피 계속 해안길 따라서 가니까 어, 좀 멋진 풍경이 있으면 어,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